이쪽은 거실 창틀에 있는 난간 쪽입니다. 확장형이다 보니 베란다가 따로 없고요. 이곳에 있는 아이들은 저하고 좀 오래 살았던 아이들 중에 하나고 잇꽂이로 키워서 이렇게 된 아이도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 중에서 얼굴 숫자가 많은 지금 보이는 얘가 복숭아 미인인데요. 작년에 무너졌어요. 아, 얼굴 하나짜리가. 그래가지고 잇꽂이를 네 장을 건져서 했더니 잇꽂이 여섯 장인가? 했는데 네 장이 돼가지고 저렇게 키웠던 거고요. 저렇게 키우는 지 한 이 년 반 정도 되니, 됐어요. 저렇게 키운 게. 밭에서 캐서 화분으로 옮겨주니까 네, 폭풍 성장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곳은 월, 어, 미인들 종류가 많습니다. 미인들을 따로 원래는 사이사이 넣어주면 보기도 더 좋을 텐데 물 주는 텀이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달라요. 잎장이 너무 두꺼워서 봄 같은 경우는 전체 관수를 할 수 있어서 어, 상관없이 줄 수 있는데요. 더워지는 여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물 찾는 기간이 깁니다. 그래서 혹시나도 물 줄 때 아무 생각 없이 막 줄까봐 <laughs> 저렇게 해놨고요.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저랑 아무래도 삼 년? 제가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? 십구 년도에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키웠던 아이들도 있고요. 중간에 데려온 아이들도 있습니다. 어떤 아이들인지도 모르고 데려왔는데 크는 걸 보고 너무 이뻐서 <laughs> 이쁜 아이들만 거실 쪽에 많이 몰려있죠. 그리고 이쪽은 다른 데에 비해서 해가 어, 남서 방향입니다. 그래서 해가 한 시, 열두 시 반 이때부터 조금씩 들기 시작을 해서 저녁이 아니라 오후 네 시 반, 한여름에는 그래요. 근데 겨울에는 한 여섯 시, 다섯 시 반 해질 때까지는 보여주는 곳입니다. 그래서 키우고 있고요. 어, 파랑새 같은 경우는 제, 제가 한 이 년 반? 만, 만으로, 만으로 이 년 반 정도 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눈길을 끌 수 있는 아이들, 지금 날씨가 어두, 어, 비 오고 이러다 보니 해가 안 떠서, 그 다음에 해도 등지고 찍어야 되는데 바라보고 찍으니까 색깔이 제대로 나지 않는 게 참 안으로 안타깝습니다. 제가 항상 혼자서 보면서 아쉬웠어요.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. <laughs> 제 눈에만 그런지는 몰라도 여기에도 보면 제가 쓰는 화분들은 다 보면 캔 종류나 아니면 커피통, 네, 아, 제일 큰 화분이 어, 아메리칸 어, 일회, 일회용 컵, 어, 그 컵에다 심는 게 제일 큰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잘 못 키우는 펜타드럼, 예전에 다육이를 물을 주는 관수가 처음에는 어렵잖아요. 다육이는 물을 많이 먹지 않는다 그래서 물 주는 관수를 잎장을 만져보고 말랑한 순서대로 주는 거다라고 해서 봄하고 가을을 제외하고 그렇게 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거 제외 없이 <laughs> 무조건 막 잎이 말랑거리거나 주름질 때까지 기다렸어요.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안 좋은 점은 뭐냐면 달궈지고 얼굴이 다져지고 좀 작아지고 이런 것도 있는데 이뻐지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요. 중요한 거는 얼굴의 입장수 단수가 너무 적어요. 풍성하게 우리 농장에서 보고 있으면 입장수 단수가 막 엄청 많아서 되게 풍성, 얼굴 하나만 봐도 되게 풍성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잘 말랑거리지 않는 펜타드럼이나, 펜타드럼도 생각보다 물을 제가 주는 물 기준으로 생각하면 얘는 물 잘 먹는 턱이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물을 챙겨주려고 합니다. 밑에 층 말고 중간층에 제가 페트병을 하나씩 걸어서 전선 타일 그 묶는 거 있잖아요. 그걸로 해서 양쪽으로 묶고 그 다음에 노끈으로 따가지고 위에다가 연결해 줬어요. 밑으로 처지지 말라고. 그랬더니 태풍이 불어도 얘는 흔들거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 큰 아이들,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한다는 아이들을 이 중간에다 달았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어, 퍼플 딜라이트인데 잇꽃이에요. 기존에서 농장에서 가져오면 너무 크더라고요. 노마도 보이고 성령하고 어, 멀로 같은 경우는 같은 품종인데 멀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. 성냥은 일본형에 일본에서 데리고 온 거고 일본형 멀로 뭐 이렇다던데 지금 봐서는 색깔 물듦이 제가 봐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외형으로는 잘 구분을 못 하겠습니다, 저는. <laughs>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건 수빙인데요. 수빙도 지금 저기에서 예- 머리 제일 작은 아이 얼굴로만 수복했거든요. 근데 저렇게 작년부터 저렇게 얼굴을 막 키우더니 저렇게 크네요. 여기 있는 아이들도 저랑 오래 있, 있었던 아이입니다. 제가 데려온 아이들은 보면 마디바도 지금 얼굴이 되게 큰 거거든요. 근데 마디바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커서 처음에는 깡통에다 심겨져 있었는데 제일 큰 화분으로 옮겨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봄에 나왔는데 골드, 어, 얘가 뭐지? 아, 갑자기 생각나네. 애프터글로우. 어, 골드글로우인데 제가 되게 이뻐하는 애고 얼굴도 되게 이뻤거든요. 근데 봄에 겨울을 <laughs> 아, 베란다에서 햇볕 안 드는 곳에 있다가 추워서 괜찮겠다 해서 이월 달에 내놨는데 저렇게 타버렸어요. <laughs> 내년이나 돼야지 깨끗한 얼굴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러블리 로즈도 참 잘 크고 얘는 파랑새 군생이에요. 제가 목을 쳐서 자구가 두 개인가 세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얼굴이 없어졌고요. 두 개는 따로 하나를 사서 같이 심어줬습니다. 풍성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.
이렇게 중간에 매달려서 음, 키우고 있는데 보고 있으면 좀 어지럽죠. 맨, 맨 위에 칸에 있는 어, 제가 만든 걸이대입니다. 저는 따로 산 걸이대는 없고요. 네트망을 만들어서 걸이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창문틀 사이에 안방의 베란다에서는 십팔 센티미터인데 다른 방 여기 틈은 십칠 점 오인가 십칠 센티미터에 조금 작아요. 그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. 방충망에 최대한 안 닿게끔, 아니면 방충망 열 때마다 머리가 깎이거든요. 자구들이. 이렇게 한자리에 수영도 <laughs> 잡아준다고 꼬지를 너무 많이 꽂아서 보기에 좋진 않지만, 아, 정말 실물로 보면 이런 얼굴색이 아닌데 되게 칙칙해 보이고 그렇게 보이네요. 지-, 실물로 보면 되게 색깔 물도 잘 들었는데 오늘은 <laughs> 벌레가 들어오지 않는 날이기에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와, 라일락도 너무 이쁘죠? 지금 라일락 너무 예쁜데 외두로 크고 있어서요. 어, 군생도 있긴 있어요. 육두인가 그렇게 있는데 처음에 잘 크다가 올해 냉해를 입었어요. 겨울에. 제가 깜빡하고 십칠 도까지, 십이 도까지 내려가는데 영하 십이 도까지 내려갔는데 창문을 제가 안 닫았나 봐요. 깜빡하고. 그랬더니 냉해를 입어서 얼굴이 너무 작아져서 라일락 이 꼬지를 떼어서 이 꼬지를 하고 있어요. 군생으로 엄청 잘 나오던데요. 연봉도 키우고 있고 나중에 상세하게 세세히 이름 불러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에 요렇게 보면 되게 <laughs> 넓은 집 같죠? 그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시각에 보는 차이가 이렇게 있네요. 제가 봐도 되게 넓어 보입니다, 집이. <laughs> 이렇게 해서 세 번째, 어, 맨 이 칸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제일 머리가 큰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은 따로 저렇게 다이소 네트망 걸이 하나씩 걸어주고 있고, 애심입니다. 애심도 원래 한 몸이었는데요. 머리가 부러지고 움직이다가 아기 때 머리가 부러진 아이를 다른 곳에 심었다가 얼굴이 커져서 한 곳에다가 합식해 주었고요. 어, 여기 있는 애가 고스티입니다. 고스티도 잇꽂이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원래 가지고 있는 모주보다 거진 다 잇꽂이입니다. 고스트 같은, 고스티도 키워놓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얼굴 다져놓으니까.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페리도트입니다. 이 아이는 기회가 된다 하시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계절이 다 이쁩니다. <laughs> 여름에도 이뻐요. 얼굴이 그렇게 빨리 웃자란다거나 이런 건 잘 없는 것 같고요. 물론 바깥에서 키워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베이비 핑거고요. 베이비 핑거도 두 포트를 합식하고 잇꽂이가 너무 많이 돼서 저렇게 풍성해졌어요. 그리고 티피, 어, 티피 물들기 힘들다는데 실물로 보면 저희 집 티피 물 정말 잘 들었던데 이렇게 보이네요. 이거는 프리티인데요. 프리티도 얼굴 모주보다는 잎꽂이입니다. 거진 다. 프리티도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아이고요. 밭에서 키워서 얼굴을 키워서 함께 합식해주는 게 좋습니다. 석연화. 제가 물 주는 거에서 실패해 본 게 석연화예요. 원래 농장표에서나 다른 데 보면 석연화가 되게 잎이 풍성하잖아요. 여기 지금 올해 들어서 물을 제가 잘 챙겨줘서 그나마 단수가 많은 거예요. 원래는 <laughs> 단수가 두 단밖에 없었어요. 아니, 말랑해질 때까지 기다렸는데 얘가 안 말랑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드린 패치핑크인데요. 이 아이는 꽃대를 잘랐는데 다 자르고 꽃대 마르라고 해놨는데 꽃대에서 <laughs> 자구가 어, 나오고 있었어요. 그래서 한번 제대로 찍어봤습니다. 바닐라 비스가 아니라 버날렌스죠. 어, 버날렌스도 물 처음, 얘도 물을 되게 자주 먹는 것 같아요. 다른 애들보다, 다른 애들 세 번, 두 번 먹을 때 얘는 한 세 번 정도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입장수 얘가 또 너무 줄이고 얼굴을 줄여서 이번 올해부터.